안녕하세요. 본격 식후방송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비포장입니다.
네, 저희 또 단골 손님께서 오셨는데 충전이 안 된다고 오셨습니다. 네, 그 상황에 대해서 우리 또 상황 전문가 비포장님.
네. 여기 저희가 지하상가인데 저 바로 위에 맛집 식당이 있습니다. 골목 땡땡 식당이라고 아주 맛있는 집이 있는데 거기 사장님이 저희한테 개통을 하셨어요. 근데 그분이 다급하게 휴대폰과 휴대폰 충전기를 들고 다급하게 오셔서 도움을 요청하셨습니다. 충전이 안 되신다고.
그 비포장님이 충전기를 껴봤죠.
충전기를 껴서 해봤는데 제 거를 꽂아봤어요. 충전기가 돼요. 그리고 제 충전기에다가 그 사장님 걸 꽂아봤어요. 충전이 안 돼요. 그럼 충전기는 이상이 없고 핸드폰이 지금 충전기 꽂는 부분이 인식이 안 되는 거죠.
충전기 이상이 없는 거죠.
예, 일단은 문제점을 알았어.
근데 외관은 액정이 깨지거나 그런 적 없는데 많이 놓쳤다고는 하시더라고요.
네, 근데 오늘부터 안 된다. 좀 전 되다가 갑자기 안 된다고 지금 휴대폰을 계속 써야 되는데 너무 이제 다급하게 오신 거죠.
네, 이럴 경우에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함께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충전이 안 될 때 서비스 센터를 달려가나요?
충전이 안 될 때. 그건 이제 최종 목적지고요.
네.
제가 물어봤습니다. 언제부터 안 되냐고. 우리가, 예, 그렇죠.
의사들이 문진하듯이. <laughs>
그때 어떤 상황이 있었는지를 알아야 되잖아요.
네.
그리고 이제 외관을 이렇게 보면서.
네네네.
예. 근데 어제까지 잘 되던 게 오늘에 안 된 거예요. 그리고 여러 번 놓쳤고, 그래서 이제 그 생각을 데이터를 이제 마음에 먹어놓은 다음에 여러분들이 해야 될 거는 일단 충전기 안에 이물질이 있는지 좀 청소를 해주셔야 돼요.
꽂는 그 부분 안쪽. 어떻게 청소하는 방법이 있을까요? 그 조금 좁은데.
이분이 일단은 음식점을 해가지고,
이물질이 많이 들어가.
예, 좀 지저분합니다. 그래서 제가, 예,
일단 딱 잡았는데 끈적끈적해. 네.
그 안에를, 손상이 강하면 안 되잖아요. 살살 이렇게 면봉 같은 거 있잖아요. 면봉.
면봉이 그 8핀, 저기 C형 그 잭 안에 면봉이 들어갑니까?
그 앞부분은 들어가요. 앞부분. 그 안쪽은 이쑤시개에다가, 이렇게, 네, 살짝 묻혀가지고, 이렇게 먼지 같은 거 이렇게, 아니면은 그 테이프를 이렇게 뒤집어 가지고요.
앞부분까지 면봉 같은 거 살짝 찍어서 알코올 속.
테이프를 반대편 하면은 양면 테이프처럼 나오잖아요. 그러면 거기 이물질 같은 거 나와요.
테이프를 잘 이렇게 말아가지고 집어넣을 정도에서 똑똑똑 해서 안에 먼지를 좀 이렇게 묻어내는 방법.
예, 예.
네. 청소.
그리고 서비스 센터를 가시더라도
네.
중요한 게 뭐냐면,
네. 뭡니까?
최초 통화일로부터 1년, 예, 1년, 1년 안에는 무상 수리가 됩니다.
1년 안에는 무상? 네.
예, 본인 과실이 아닐 경우에. 근데 제가 설정에 들어가서 최초 통화일이라고 검색해봤더니 23년 3월 8일이라고 나왔어요. 아직 1년이 안 됐잖아. 그쵸. 이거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네.
3월, 그러니까 그리고 삼성에 전화해서 제가 물어봤어요. 그 핸드폰 기종에 그 부분 교체 비용이 얼마냐?
네네.
29,000원 정도 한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최초 통화 1년 되기 전에 가면 29,000원을 아낄 수 있고 무상으로 받을 수 있으니까 그 날짜를 기억해서 지금도 잘 안 되니까 그 전에 한번 방문하시는 게 좋겠죠?
예. 그리고 방문하실 때 있잖아요. 내가 핸드폰을 지저분하게 쓰고 있었어? 그러면 그런 상태로 가지 말고 핸드폰을 좀 그 케이스를 벗기고 깨끗하게 좀 물로라도 한번 닦아주면 돼요.
깨끗이 닦아.
물로 물기 들어가지 않는 부분은 물로 닦아도 되잖아요.
물티슈나 뭐 알코올솜이나 알코올솜이 좋아.
그러면 엄청 깨끗해지거든요.
알코올솜 괜찮아.
알코올성이 없으면 그냥, 예, 아니면 안경 세정제 같은 거 다이소 가면 1,000원이면 팔거든요.
물티슈라도. 너무 물기 많은 물티슈 쓰지 말고. 끈적끈적한 이물질 많이 묻어있으면 아무래도.
그러면은 자기 과실, 본인 과실로 우리가, 예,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쵸.
그래서 이제 삼성에 전화도 하고요.
네.
또 내일 토요일이니까 오늘 6시 안에 가시는 게 좋다고 안내를 드렸는데, 제가 그래도 한번 해보자 해서 여러분들 그 자가 진단하는 거 아시는 분들은 아시고 모르시는 분들 모르시던데, 휴대폰에서 삼성 멤버스 어플 들어가시면 거기 자가 진단하는 코너가 있어요.
네.
그러면 각 핸드폰 부위마다 이렇게 점검을 하게 돼 있어요.
음. 오, 네네네.
예, 거기에서 뭐 스피커도 점검하고 이 충전기도 점검하면 충전기를 꽂아보라고 거기 나와요. 10, 9, 8, 10초 안에. 그럼 거기 딱 꽂아보면 되는데, 제가 여러 번 닦아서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다시 잘 됐어요.
어, 어.
네. 그래가지고 제가, 네, 그렇죠.
아까 이물질 때문에 좀 접촉 불량이 있었던 것 같으죠?
그 C타입 충전기가 위아래가 똑같거든요.
똑같아요.
위아래가 똑같고 이게 딱 끼는데 이게 헐거워져서 그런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충전기에 문제가 있을 수도 있어. 근데 충전기일 때, 문제일 때는 그쪽을 약간 이렇게 면봉이나 이런 걸로 눌러주면 이게 조금 들어가잖아요. 그러면서 이게 또 아구가 맞는 경우도 있어요. 예.
음, 음.
그러면 충전기만 교체하면 되는 거고, 또 이 커넥터, 거기 그 핸드폰의 충전 부분, 그 부분이 이상이 있는 부분은 그것만 이제 교체를 하면 되는 거죠.
일단 그 충전기가 문제일 땐 충전기를 사거나 뭐 다른 거 쓰면 되는데 휴대폰이 문제일 때 일단 서비스 센터를 방문해야지 수리가 되잖아요.
네.
네.
최초 통화일로부터 1년 안 된 거는 무상 수리가 되고, 또 그렇지 않아도 이 충전 단자만 수리하는 거는 비용이 그렇게 비싸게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뭐 어떤 부분이 안 된다고 무조건 뭐 핸드폰을 교체해야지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삼성전자 서비스의 전화번호, 그 다음에 나와 가까운 삼성전자 서비스 그 지역의 서비스 센터, 예? 삼성 스토어라고 하죠.
네.
그거 알아두시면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네.
이게 왜 별 얘기 아닌 것 같아도 막상 그 일을 닥치면,
충전 안 되는 거는 당장 큰일이에요. 왜냐면 이제 꺼지면 끝인데 밥을 못 먹는 거랑 똑같잖아요.
예, 예, 맞아요.
예.
예. 막상 닥치면 제 얘기가 딱 떠오르면 도움이 됩니다.
맞아요.
예. 또 안 되시면, 급할 때는 또 여기로 연락 주시면 또 제가 아는 범위 내에서 함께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와드리면서 또 제 실력도 많이 향상되고 우리 비포장님도 모르는 거 많이 아셨죠, 그죠?
그럼요.
네.
맨날 배웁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